음. 음. 오, 이게 뭐야? 하나야? 인디아나 존스 하자. 나도 찍을 거야.
아, 체력 괜찮냐고.
된다고.
나이 회복해.
음.
알죠?
음, 먹으니까 살겠어. 먹으니까 살겠어.
나
음. 뭐 가져.
고마워.
아, 편의점에서 음식을 샀습니다.
이따
소개해줘. 이거는 나또 김밥.
이거
이거는 롤케이크? 뭔지 모르겠어. 근데 닭강정, 닭강정처럼.
먹방 보여줘.
나또 일본 오면 무조건 먹어야 돼. 음.
나 깻잎을 먹을래.
장난이야.
청국장.
청국장이야.
그치, 낫또가 청국장이야.
이렇게요? 음. 아, 그렇다. 대단한 맛은 아니다.
배고파 죽을 것 같아.
나 먹으면서도 배고파, 지금.
나도.
짠. 음. 완전 그냥 한국 맛 난다.
응.
그 로손의 그, 맞나, 로손?
응. 그
그 쫀득, 쫀득쫀득한 느낌 아니야? 그냥 한국, 한국 맛.
자, 여기까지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하나, 둘, 셋. 준, 이걸 먼저 무너뜨리라고?
부풀리게 풀고 무너뜨리고 뿌리고.
아, 간장에 여기에
이렇게?
졌어. 반만 뿌려볼까? 짤 수도 있으니까. 이 정도만. 잘 먹겠습니다. 이렇게 하는 건가? 다른 건. 음.
진짜.
음. 음. 너무 맛있어. 오는 이유가 있네. 오는 이유가 있어.
응. 너무 맛있는데?
음.
이런 촬영에 단점이 있다. 서로를 안 보네.
음.
응.
저는 오차츠케를 받아왔습니다. 아직도 심사위원은 반도 못 먹어. 저는 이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
남은 회를 넣어서 먹어. 잊지 마냐?
이게 더 맛있어. 어, 콧구멍 커졌어. 어떡해. 와, 진짜 북어국, 진짜 맛있는 북어국이다.
오, 왜 이렇게 맛있지?
음.
저도 저 치이카 진짜 좋아하거든요.
<laughs> 치이카가 누군데?
치이카와가 얘네가 얘네 캐릭터 치이카.
아, 아. 뭐가 제일 갖고 싶어?
어?
뭐가 제일 갖고 싶어?
어.
<laughs> 됐어?
어.
오픈! 뭐야?
초코에이트.
어? 얘다!
아, 귀여워.
뭐야?
좋아. 그래도 좋아. 아, 귀여워. 이거 뽑는데요.
아, 저는 요걸 뽑아보겠습니다. 나는 얘 아니면 얘.
오케이. 레고.
가볼게요. 사백?
과연.
오, 오, 얘다, 얘다. 작아. 짠. 겁나 뜨거워 보여.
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아? 그냥 명란 양배추.
처음 먹어보는 맛이니까. 음.
이거 모찌 먹어봐.
음.
음.
음. 너는 맥주 맛있지?
맛있어.
맥주가 맛있다는 처음이야.
너무 맛있어. 잘라주세요. 음.
음. 음. 음. 타코야키 맛.
아, 근데 이거는 한 입 먹으니까 물리는 것 같아. 우와. 나 이제 그만 먹고 싶었는데 사장님이 올려주셨어. 약간 강제로 먹게 되는 느낌. 시켜, 시켜서 먹어, 사장님.
사장님 맞으시는 것 같아.
콜라 하나 먹자. 나 진짜 도저히 안 되겠다.
<laughs> 어디 갔지? 자기 유서가 있어.
큰 맥주보다 맛있어. 나 뭐야? 하나야? 어떻게? 이거 맞아? 디제이랜드? 이거 맞아? <laughs> 이거 맞아?
나 바람에 밀려.
날씨가 너무 안 좋아. 말도 안 돼. <laughs> 일단은 들어오자마자 겨울왕국 디피에이를 성공하고 지금 라푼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
라푼젤
오십 분 걸린다고 합니다.
원래는 저녁에 타려 했는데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그냥 빨리 타버리려고.
빨리 타고 집에 가려고요.
다음에 또 오자.
<laughs> 날 좋을 때 다시 와야 돼.
다음에 또 와야 돼.
맞아, 날 좋을 때 다시 와야 될 것 같아.
이 사람이 날씨 요정인 것 같아. 언니가.
저번에 유, 오사카 유니버셜 갔을 때도 비 겁나 많이 왔거든요. 근데 또 이러네? 맨 앞이라 너무 좋아.
귀여워. 그니까.
이런 행운이.
그니까. 저 봐.
야,
미친 거 아니야?
미쳤어. 와, 진짜, 진짜 장난 아니야, 이거. 와.
바로 못 찍었어. 아, 이거는 멘타이코 피자. 이거는 소시지 미츠 피자. 이거는 뭔 샌드위치.
샌드위치.
맛있게 먹겠습니다. 우리가 지금 겨울왕국 타고 라푼젤 타고 지금 밥 먹고 있거든요. 시간이 열한 시밖에 안 됐어. 열한 시 반. 최고의 효율. 커피 마시니까 살겠다.
맛있어?
아, 오늘 세 시간 반밖에 못 잔 게 진짜 말이 안 돼.
그렇긴 해.
그러고 진짜 계속 강행군으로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.
아, 휴지 먹고 대신 가자.
뭐 하나 더 탈래?
가. 언니 탈 수 있는 몸이 아니야.
아니, 나 탈 수 있어.
아니야. 가.
인디아나 존스 타자. 그러니까 인, 왔으니까 인디아나 존스를 가자고.
좀 진지하게, 우리 내일 일정도 있고 내일 모레 일정도 있다는 걸 생각을 하고 좀 진지하게 생각을 하고 말을 해봐. 음, 토이스토리 가지 말자.
아니, 사진을 찍어야지, 거기서.
안 찍어도 돼. 나 때문에 가는 거잖아.
나도 찍을 거야.
아, 우리 토이스토리 앞에 찍지 말고 그러면 그 지구, 나가는 길 지구 앞에서.
아니, 토이스토리도 찍고 지구본에서 찍어.
아, 체력 괜찮냐고.
된다고.
나이를 생각해. <laughs> 아니, 아까부터 죽으려고 하면 나이를 좀 생각해봐. 우리 내일 일정도, 어.
그, 봐봐. 그렇게 해봤자 어차피 집에 가면 여섯 시야.